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한 날이라 하던데 오늘 뭐 하면 돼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뭔데요? 오늘의 미션, 뮤직비디오 촬영. 오늘 저 데뷔하나요? 브라보! 그럼 노래는 뭐예요? 어, 뭐고요? 이게 힌트인가? 혹시 제가 생각하는 그 노래인가? 하루야채? 어, 뭐예요? 어, 이거 헬스 아지아잖아. 산타루치아 산타루치아 이 노래로 개사를 하는 건가요? 아, 오케이. 한번 해보지 뭐. 아, 이 정도면 개사되는 것 같다. 보여드릴까요? 짠! 자, 이제 노래 부르러 출발! 오, 진짜 좋다. 오, 진짜 연예인이다. 가수. 녹음하고 올게요. 오, 아, 진짜 가수 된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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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시작합니다. One, two, three, four. 잇츠온 카페슈 편하게 요리하자. 안녕하세요. 제가 공모전에 우수상을 받게 되어서 한국 야쿠르트에서 데뷔를 시켜준다고 광고 촬영으로 서울에 오게 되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야, 너무 좋다. <laughs> 어, 긴장되죠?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고 있어요. 의상 포인트는 일단 요 장갑이 저희 어머니 건데 아이템이 있길래 제가 다 가져왔습니다. 메이크업은 일단은 어, 핑크핑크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귀엽고 깜찍하게요. 한 문장으로요? 한 문장으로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은 일단 영광스럽습니다. 어, 어렵다. 도시까지 주고 정말 센스 있다. 카메라 감독님 센스 있다. <laughs> 아, 노래 부를 때 어떻게 사용해볼고. 이제 끝났어요? 아, 끝났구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제가 올해 처음 부점장이 돼가지고 회사에서 이제 공모전을 한다 하길래 즐기면서 한번 해보려고 이제 친구들하고 모아가지고 한번 해봤죠. 근데 생각보다 뜨거운 빅재미를 제가 안겨드려가지고 내밖에 없다. <laughs> 내가 일 등 할 것 같다. 아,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많이 떨었지만 그래도 잘 나올까 모르겠어요. 잘 나와야 될 낀데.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또 하고 싶다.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참여 또 하고 싶다. 더 재밌게 찍어보고 싶다. 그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 재미도 있었고, 예. 건강 지킴이로서 오늘 촬영 무사히 마치게 돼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제가 개사한 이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한국야쿠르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건강한 습관, 신선한 가치, 한국야쿠르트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잇츠온 간편식 편하게 요리하자. 아프기 전 건강식품 브이푸드 맘맛을 면역을 길러서 건강히 살아가자. 코로나 썩 꺼져라. 우리가 해낸다. 국민의 건강은 우리가 지킨다. 한국야쿠르트 정말 최고야. 한국야쿠르트 정말 최고야.